안녕하세요. 한송이물류 정해솔 팀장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 제가 작년 여름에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화물공제조합이 변경됐다라는 걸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4월 말이죠. 거의 1년이 다 돼가는 시점인데 이제는 차주님들이 많이 알고 계시고 인식도 많이 되셨더라고요. 임대번호판을 쓰면서 사고 할증이 붙으면 할증 붙은 만큼 본인이 면책금을 부담을 하셔야 된다는 거를 인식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아직도 이게 부당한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할증이 붙어서 보험료가 이제 감당하지 못하게 되면 그냥 임대번호판을 갈아타면 100% 리셋이 됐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법이 바뀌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한 번 더 짚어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건데, 임대넘버를 쓰시다가 사고 할증이 붙으면 이제 예를 들어 내가 100% 번호판 쓰고 있는데 할증이 50%가 됐어요. 150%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본인이 번호판을 갈아타시던 아니면 이제 운송업을 이제 정리를 하시던 끝내시던 뭘 하시던 간에 내가 사고를 냈던 할증 붙은 만큼 그 50%에 대한 거를 본인이 부담을 하고 끝내셔야 돼요. 할증 붙은 만큼 보험료를 납부를 하셔라 하면 이거를 부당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잘 모르셔서 하는 말이고, 공제조합이 바뀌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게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공제요율 원상복귀라는 게 제도가 된 거예요. 이게 왜 제도가 생겼냐면 작년 여름에 생긴 게 화물공제조합 측에서 화물 차주님들한테 이제 사고가 나면 돈이 나갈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은 돈이 나가다 보니까 이런 제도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주들이 사고 붙인 할증만큼 본인이 부담금을, 면책금을 물어라 이렇게 바뀐 거고, 이제 본인이 번호판을 갈아타든 이제 운송업을 접든 무조건 본인이 붙인 할증만큼 면책금 무셔야 되고, 그걸 물지 않으면 이전도 안 되고 등록도 안 되고 말소도 안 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건 본인이 끝까지 무조건 책임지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지금 뭐 오늘 날짜 기준으로도 그렇지만 요 며칠, 요 몇 주? 1톤 번호판은 아직도 되게 부족해요. 부족하고, 지금 제가 1톤 차주님 진행한 임대번호판 금액 말씀드리자면 550, 600, 650 이렇게 진행을 하셨어요. 이거는 뭐 다 보험요율이랑 지역이랑 다 상이하니까 금액이 이만큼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거고, 1톤 번호판은 지금도 계속 부족하고, 용달넘버 시세 말씀드리면 지금 1톤 용달넘버 구매하신 차주님, 그분은 3100 그리고 3150 이렇게 구매를 하셨어요. 오늘도 이제 22년 4월 영업용 번호판 시세 짧게 짚어드렸고요. 공제조합이 변경이 됐으니까 사고할증 같은 거는 본인이 면책금 문다는 거 알고 계시고, 부당하고 합당한 게 아니라 아무튼간 사고가 나면 안 되죠. 안전운행 하시길 바라고요. 다음번에도 좀 알기 쉽게 자주 듣는 질문들로 찾아뵐게요.